Locking eyes with the devil, I'm a whole nother level. In the danger zone, I make the stars align every time I want. Don't be so damn surprised every time I come up. Take your shot, come shoot me down. Stop me, I can't touch the ground. I'm the king, you're the killer. I'm coming up like a winner. Pull your trigger, make me bleed. Crash into me, soon you'll see. I'm the god, you're the sinner. I'm coming up like a winner.
이공이공 SKT 파이브지엑스 JUMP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투 응원 댓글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 OGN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서 팬 여러분들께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셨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어떤 댓글이 추첨을 통해 선정됐을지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모토를 응원하는 댓글입니다. 모토가 신흥 강자 자리를 차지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새로운 덕질의 시작을 알릴 모토 화이팅 하셨네요. 네, 새로 창단된 모토 앞으로의 행보 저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에스제이 스포츠 팬분들의 댓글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제이는 진짜 징한 존재다. Amazing. Amazing한 하이브리드 장건 화이팅 하고 남겨주셨습니다. 에스제이 스포츠들의, e스포츠 선수들의 실력만큼이나 amazing한 댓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어서 스타일라이트 응원 댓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돌아온 킹 앞에 예의를 갖추십시오. 킹정제, 정유민, 최민석, 유민선, 정승민 화이팅 남겨주셨습니다. 킹의 컴백에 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김정제 선수뿐만 아니라 이름처럼 빛날 스타일라이트 선수들의 활약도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씨부산 이스타츠 응원 댓글입니다. 전대웅, 유관영, 노준현, 임재헌, 김지민, 보라소년 지씨부산 이스타츠의 카트리그 첫 경기 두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만큼 새로운 경기장에서 지씨부산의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화이팅! 남겨주셨습니다. 보라소년이라는 또 귀여운 애칭과 함께 응원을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마지막 응원 댓글까지 만나봤는데요.
응원 댓글 이벤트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OGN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참여 가능하시고요. 경기별로 두 분씩 총 하루에 네 분을 추첨해서 리그 본방송에서 이렇게 응원 댓글을 읽어드리고요. 선정되신 분들께는 백기사, 흑기사, 또 티타늄 기어와 오백 코인을 랜덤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카트리그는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해서 안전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집에서 카트리그 즐기시면서 안전한 시간 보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트걸 최시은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팔 강 풀리그 네 번째 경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라이트 그리고 지씨부산 이스타츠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주 기대가 많이 되는 대진입니다. 특히 양팀 모두 다 확실한 러너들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러너들이 잘 달려주는 것과 동시에 블로킹 싸움, sweeping 싸움이 정말 중요할 겁니다.
아마대 프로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스타라이트도 분명히 뭔가의 그런 능력들을 갖고 있는 선수들의 구성이기 때문에 오늘 지씨 부산 이스타, 어, 이스테츠도 긴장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팬들의 성원은 하지만 구 대 일로 지씨부산 이스타츠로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적은 퍼센테이지가 코인으로 많이 가네요.
어.
네, 코인 삼백 개를 스타라이트가 가져가게 되겠고 지씨부산 이스테츠는 아체슬체 패키지네요.
풀리그 삼 경기보다 스타라이트에 아무래도 이 팀에 거는 기대감은 분명히 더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미 예전부터 리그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왕의 귀환, 음.
아,
네, 킹정제, 이 김정제 선수가 얼만큼 활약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쉽게 지난 개막전에서 개인전에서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지씨부산의 전대웅 선수는 가까스로 생존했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름들은 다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 익숙한 이름들 하에 어떤 장면들을 보여줄지 양팀이 오늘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스타라이트 그리고 뭐 지씨부산 이스테이트 모두 이제 오 위 싸움을 할 가능성이 높은 팀이라는 평가가 있는데요. 스타라이트는 먼저 유민선, 김정제, 최민석, 정유민, 정승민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민선과 최민석의 주행 굉장히 좋습니다. 김정제 선수가 미들 라인 혹은 상위권에서 어떻게 버텨주느냐가 중요할 거예요.
뭔가 신인 세 명이라고 돼 있긴 한데 제 생각에 완전한 신인 느낌은 아니에요.
그렇죠.
최민석 선수는 지난 시즌에 개인전에서의 활약상이 분명히 있었던 선수고, 정유민 선수도 본선 경험 있고, 유민선 선수는 이미 에포메이션이라는 유명 클럽 안에서의 일 티어급 주행 실력을 가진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예전 장면이군요. 오즈 판타스틱.
네. 아까 제가 잘못 말씀드렸었는데 이 팀입니다. 이천십팔 년 장면이죠. 듀얼 레, 무려 듀, 듀얼 레이스 쓰리.
음.
그러니까 듀얼레이스 시절에 항상 뭔가 일명 네임드급 선수들만 계속 활약해주다가 어느샌가 갑자기 김정제, 정승하라는 그런 뭔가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을 하면서 재밌는 양상으로 흘러갔었거든요.
음.
그때 혜성처럼 등장한 선수가 김정제 선수인데 정말 순식간에 혜성처럼 또 군대를 갔다, <laughs> 갔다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이 선수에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 년 만이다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최민석 선수도 지금 안경 끼고 머리 이렇게 자르면서 약간 세탁에 들어갔는데 예전에 그 꽁지머리, 꽁지머리 팀의 막내 지금 사춘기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렇죠.
십팔 세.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바로 그 선수예요. 네.
꿀벌 중에 가장 강한 꿀벌이었으나 상위 라운드 진출엔 실패했던 꿀벌이었습니다.
네, 어느새 이제 말벌화되고 있는 그런 선수.
음.
네.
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씨 부산 이스타츠, 아, 노준현, 김지민, 전대웅, 임재원, 유관영 선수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카트리그 팬분들은 당연히 전대웅 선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를 어, 가져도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카트라이더 씬 안에서 뭔가 오랫동안 즐기신 분들은 이 노준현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닉네임으로 가버리면 개월드라는 정말 유명한 닉네임을 갖고 있는 선수예요.
예.
웬만한 분들 다 아시죠?
음.
네, 그러니까 고수들 사이에서도 아, 온라인에서 친선하면 정말 이 선수가 최고로 잘한다 막 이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사실 군대를 갔다 왔거든요.
어.
그런데도 폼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 임재원 선수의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안혁진 선수가 저때도 이제 연패가 좀 쌓여지는 상황. 오늘 연패를 뚫어내서도 안혁진. 하지만 아, 제주의 자랑 임재원이 승리를 따내는 그런 장면의 경기였죠.
그렇죠. 에이스 결정전에서 떨궈버리는 장면을 감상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휠즈와 퍼스테이 그리고 전대웅, 어, 어떻게 보면은 이 큰 세력들이 합쳐서 어, 지씨 부산 이스테츠가 완성이 됐는데요.
네, 지씨부산 같은 경우는 뭐 많은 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임재원 선수가 정말 지난 시즌에 퍼스트 A팀에서 활약을 해주면서 사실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특히나 프로팀 창단을 위해서 비시즌 기간 동안 정말 많이 노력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창단을 한 팀이 지씨부산인데 팀 구성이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연습량에 따라서 또 어, 결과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스피드전 트랙 자체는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네. 어, 앞선 경기와 굉장히 비슷하죠. 지난 개막전도 마찬가지였고 팩토리 두 개의 공장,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 포레스트 오색한 공중다리, 동화산 잠자는 숲속의 거인은 거의 계속 나오고 있어요. 거의 계속 나오고 있는데 밴하는 그 트랙들이 지금 거의 고착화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어, 지씨 부산에서 코인토스를 이겼는데 오히려 지금 스타라이트가 스피드전 선밴 선픽한다라는 건 지씨 부산에서 아이템전을 조금 더 중요시 여기면서 그쪽으로 선밴 선픽한 거거든요.
어.
그러면은 스타라이트가 여기서 유적지 약간 달리면서 마지막에 변수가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스타라이트도 스피드전에 대한 자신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지씨 부산에서 지우펀을 밴했다라는 건 어, 약간 변수 있는 트랙을 아예 없애자라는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 비밀 장치도 다시 한번 스타라이트가 밴했다는 건 우리도 변수 있는 트랙 싫어 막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팀의 약간 기싸움이 지금 대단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변수 있는 트랙들을 밴한다는 건 난 일반적으로 하면 넌 이겨.
그렇죠.
자, 아니겠습니까? 일단 양팀 모두 자신감이 굉장히 올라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스피드전 첫 번째 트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멜롯 외곽 순찰로가 기다립니다. 첫 번째 트랙 지금부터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어?
양팀의 네.
어? 스타트를 유민선 선수가 약간 지금 예, 유민선 스팅레이를 탄 유민선 선수가 실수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건 최민석 선수가 골든 코튼을 타고 나왔어요.
골든? 네. 아, 이거 몸싸움이, 아, 이거 진짜 엄청나게 걸렸는데요.
이러면서 일단 정유민은 생존했는데 이, 삼 위가 전대웅과 김지민이거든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그러니까 달리기로만 보자면 유민선 선수나 김정제 선수가 잘할 것 같지만 정유민 선수가 정유민 선수가 러너 역할 수행을 잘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거든요.
아, 아래로 떨어졌어요. 아, 이거 천막 구간에서 앞쪽으로 못 치고 나가고 옆으로 떨어진 것 같거든요.
어, 이건 양팀의 첫 번째 트랙은 실수가 좀 잦군요.
그리고 지씨 부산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전대웅 선수나 노준현 선수에게 관심이 갈 수밖에 없지만 김지민 선수가 요즘 포텐이 조금씩 터져가고 있다 그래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지씨의 부산이 정말 경기하는 날 컨디션만 좋으면 되게 강팀으로 분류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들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변수는 원투 깨내면서 한 명의 선수 아래쪽으로 떨궈 놓고 나면 나중에 합산했을 때 분명히 변수는 있어요.
오.
아, 정유민 역시 그 팀 내 성장을 많이 하는 선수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지금 살짝 사고 났고 김정재가 올라왔어요.
자, 김정제 선수가 아무래도 지금 단순 주행보다는 몸으로 버티면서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거기서의 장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의 실수가 또 나왔고요.
천막 구간에서 밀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 전대웅 선수는 그대로 들어가면 되고 임재원과 김지민에게 맡겨줘야죠.
전대웅 선수가 이렇게 치고 나가면은 사실 안 잡히는 스타일이거든요. 지금 너무나 무난한 상황이고 미들 라인에서 김지민 선수가 살짝 버텨주면서 몸싸움 해줄 거라서 변수가 많이 없습니다.
어? 작업해야죠. 여기서 작업해야죠.
그래서 멈췄어요.
어?
어, 일부러
하나만 하고
이, 삼, 이, 삼을 만들고 나면 확률적으로 생길 수도 있는데,
멈췄어요. 되나요?
이, 삼, 오, 칠은 해야 되는데 안 되죠.
아이. 일단 일삼오칠입니다. 아슬아슬한 승부가 좀 있었는데 결국은 전대웅의 압도적인 일 위를 뒷받침해서 지씨부산 이스타츠가 첫 번째를 얻어냅니다.
외곽 순찰로가 변수가 많다고 표현을 하는 게 일 위가 빠져나가더라도 이 위 원투만 안 내주면 작업을 통해서 미들 순위, 상위권 순위를 한번 흔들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너무 뻔한 구간이 하나밖에 안 남으니까 선수들이 잘 안 걸리죠.
그리고 아직까지 확실히 조금 숙련도에 대한 문제는 어, 첫 번째 고정 트랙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물론, 물론 지난 뭐 경기에서 프로팀들이 더 좋은 경기력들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지금 첫 경기는 양팀 다 실수가 너무 많으면서 사실 완벽한 주행 느낌은 좀 아니었습니다.
네, 카멜롯에 대한 전반적인 어색함도 느꼈겠습니다만 이 첫 번째 트랙은 양팀 모두 좀 긴장을 좀 많이 한 듯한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 와중에 지씨부산 이스타츠가 첫 번째 트랙을 얻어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트랙이 기다리겠습니다. 스타라이트의 선택, 팩토리 두 개의 공장이 기다립니다. 이런 트랙 계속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지씨 부산 입장에서 가장 반가운 건 경험도 많고 팀전 우승 경력도 있는 전대웅 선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일 위 싸움을 해줬다는 거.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스타라이트 같은 경우는 사실 뭔가 팀워크적으로 되게 잘 보여주려고 하기보다는 우선 개인 기량들부터 조금 끌어올리긴 해야 되고, 어, 되거든요. 적응을 더 해나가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뭔가 팀끼리 양보해주기보다는 약간 개인 피지컬로 좀 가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스타라이트도.
어. 이 싸움 재밌겠네요. 킹대웅, 김정재와 전대웅의 일 대일 싸움 재밌겠습니다.
원래 이 웅, 이 곰이 한동안 좀 어려운 경우에 좀 휘말리긴 했었습니다만 김정재를 잡아내면서 뭐 분위기를 좀 올리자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아니면 김정재도 지난번 패배했습니다만 연습 많이 했거든요. OGN 여기 아레나에서.
그렇죠.
미들 순위 요상한데요. 지금 삼, 사, 오가 거의 스타라이트로 쌓여있기 때문에 전대웅 선수는 김정재 선수를 역전하는 게 아니라 날려버려야 됩니다.
임재현 선수는 그래도 미들에 쳐졌을 때 뭔가 미들 흔들면서 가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조금 더 가능성을 봐야 될 것 같고, 전대웅 선수는 백업이 없을 때의 불안감은 분명히 있거든요. 자, 김정재 선수가 얼마큼 라인 블로킹 사이 한두 번만 해주면 전대웅 선수를 많이 흔들어줄 수 있단 말이죠.
오! 미니맵상으로 유민선 선수가 잘 막았어요. 그래도 어차피 일 위 싸움이거든요.
붙어 있습니다. 자, 김정재와 거의 맞붙어 있습니다만 김정재가 상당히 괴롭게 하고 있어요.
오.
전대웅을.
라인으로 밀리지 않고 있고 지금 감속 관리 측면에서도 전대웅 선수도 잘 가고 있긴 하지만 김정재 선수도 좋거든요, 계속.
근데, 근데 전대웅이 위로 올라가도 나머지는 파이팅을 해줘야
사실상 에결이에요. 예.
탄력!
되는 거 아닌가요?
자, 멀죠?
근데 지금 탄력! 탄력이 전대웅 선수가 좋았어요. 하지만 라인 블로킹 김정재 선수 완벽했고요.
톱니바퀴?
전대쪽!
툭!
톱니?
툭툭! 계속 쳐줍니다.
좀, 야, 김정재 버티네요!
한 번 더 버텨야 되는데요.
아, 김정재가 버팁니다!
오!
이러면 전대웅이 완전 밀렸죠?
안 죽었는데요, 김정재!
그리고 그동안에 이스테츠 선수들이 올라와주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스타라이트죠.
아! 나머지가 사과 크게 터졌습니다. 김정재와 정유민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원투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대웅 선수를 제외하고 양팀의 약간 어느 선수를 눈여겨봐야 될까라고 봤을 때 김정재 선수는 아니면은 어, 지씨 부산에서 노준현 선수였었거든요. 그런데 노준현 선수는 지금 약간 안 좋은 상황에서 김정재 선수는 여전한 그런 파괴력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들 라인 이하의 중하위권 싸움에서 확실히 스타라이트 선수들이 블로킹을 잘해줬습니다. 거의 최후반부까지 따라오지를 못할 정도로 선을 그어줬거든요.
아, 사실은 첫 번째 트랙만 봤을 때는 아, 이 오이삼이라고 하여도 아무래도 이제 프로팀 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스타라이트 정말 만만치 않군요.
네. 그렇습니다. 뭐 김정재 선수가 앞에서 일 대일 뭐 에이스 결정전처럼 일 대일로 싸워주는 것도 좋았었는데 미들이 안 뚫린 것도, 이 미들을 탄탄하게 버텨준 것도 정말 중요한 상황이라서 팀워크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깔끔한 그런 첫 경기를 또 보여줬습니다.
자, 이게 두 개의 트랙 하나씩 나눠 가지면서 세 번째 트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트랙은 바로 지씨 부산 이스타츠가 선택을 했습니다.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이 기다립니다. 이어진 트랙 계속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스타라잇이 어, 조금 더 활약하기 위해서는 방금 전 같은 이런 어, 일 위 싸움에서 이득을 보는 싸움이 좀 많이 나와줘야겠고, 김정재 오늘 잘하네요.
그리고 님프 신정 같은 경우는 지씨 부산에서 선택한 이유는 전대웅 선수가 좀 어, 좋아하는 트랙이라서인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초반부터 이렇게 순위 만들어가면서 가버리면은 지씨 부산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어? 물론 떨어질 때는 겹칠 수 있습니다. 많이 겹칠 수 있어요.
하지만 현재가 전대웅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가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나요? 일단 임재원이 순위를 좀 끌어올렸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상대적 강팀들이 약간 님프를 기피하는 게 이런 점프대의 변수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서 무난하게만 가주면은 사실 스타라이트에서 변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
네, 임재원 선수가 정대웅 선수와 라인 겹치지 않도록 하면서 양보를 해줘야죠.
오.
아, 겹쳤어요.
그리고 김정제 선수가 라인 블로킹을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전대웅 선수가 겹칠 수밖에 없도록 유도했고요.
어, 김정제 선수가 팀플레이 연습을 좀 굉장히 많이 했군요.
개인전을 탈락한 게 오히려 네,
광탈했죠, 광탈.
네.
광탈한 걸 일부러 광탈했다는 생각, 거기다 정유민 아 흔들어주는 것까지는 좋았어요.
그래도 전대웅 선수가 결국에는 뚫고 가네요. 전대웅 선수는 개인전에서 생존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이 두 선수 다 개인전은 좀 아쉽긴 했었잖아요. 지난 A그룹. 팀 플레이에서는 이 팀전에서는 좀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아, 위쪽으로 임재원까지 같이 올라갑니다.
오.
아, 전대웅과 임재원이 올라왔는데 정유민과 김정재가 사이를 끼기를 원하고 있죠.
네, 전대웅 선수가 김정제 선수의 라인을 크게 흔들면서 이 상황이 완성이 된 거거든요.
근데 지씨 부산 입장에서도 이 포지션은 약간 불편합니다. 오히려 전대웅 선수가 앞순위가 좋을 것 같아서 임재원 선수가 사이드로 빠져주고 전대웅 선수 먼저 가라는 거거든요.
어, 약간 애매한 기둥 사이로 파고들었습니다. 이제 전대웅 선수, 하지만 김정재, 유미선이 이, 삼 위.
근데 이렇게 믿고 보내줬을 때 만약에 전대웅 선수가 이 김정제 선수가 일 대일 싸움에서 패배하면 그것만큼 치명타는 없는데요.
자, 원투가 베스트지만 원쓰리도 가능한 스타라잇이 되겠어요.
오!
야, 김정제, 군필 김정제.
김정재! 네, 아, 지금 아예 레이스가 끝난 건 아니지만 이 한 방은 정말 크네요.
군대를 다녀온 선수들이 보통 아이템전에서는 활약해도 스피드전에서 피지컬은 많이 떨어지는, 어, 졌는데 김정제 살아있습니다. 클래스 어디 안 가요.
대한민국 예비군의 힘이죠. 그리고 원투 완성 되겠는데요. 따라하기 쉽지 않아요.
임재원의 뒤쪽 발싹 붙어 있습니다만 일단은 직선 주간, 직선 주간 그대로 김정제, 유민선의 원투.
야, 거기다 마지막까지 유민선 선수가 김정제 선수를 잘 지켜줬고 사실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일 대일 싸움을 김정재가 연속 두 경기 다 이겨냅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씨 부산 이스테츠는 서로서로 라인이 겹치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전대웅 선수 밀어주는 건 좋은데 다른 선수들이 겹치다 보니까 노준현 선수가 못 치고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위권이 워낙 치열해서 저희가 상위권 싸움은 봤었지만 아마 미들권을 완벽하게 되게 단단하게 스타라이트가 다 잡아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밸런스 좋은 지씨 부산 선수들이 이 미들을 못 뚫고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 너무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사실 지씨 부산 이스테츠는 휠즈, 퍼스테이 그리고 전대웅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 세 축 중에 하나 전대웅이 연이어서 김정재에서 밀렸습니다. 이건 좀 다른 느낌이 들어와요.
각 팀마다 역시 에이스의 존재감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김정제 선수는 에이스의 역할을 다 해주고 있다 보니까 팀플레이가 살아나잖아요.
그러니까 임재원 선수가 지난 시즌 약간 불안했었던 게 팀에 에이스가 없다라는 거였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지씨 부산 이스테츠의 느낌이 다릅니다.
자, 네 번째 트랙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제는 네 번째 트랙 계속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노준현 선수가 진짜 실력이 좋은 선수인데 긴장감이 좀 덜 풀린 것 같거든요. 노준현 선수만 살아나주면 굉장히 비등비등하게 갈 수 있어요.
그렇죠. 사실 온라인에서 잘하는 선수들이 오프라인에서 한 번만 그게 풀리기 시작하면은 거기서 실력이 올라오는데 노준현 사실 그 니값, 일명 니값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최민석 선수는 아예 전대웅 선수 끌어안고 자폭할 심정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어, 네, 본인이 갔어요.
아!
쉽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전대웅.
근데 그 타이밍에 진짜 김정제 선수가 만약 같이 말렸으면 스타라이트 거의 초반부터 게임 터지는 거였었는데 그 틈을 김정제 선수가 올라왔어요.
안 겹치게 가야죠.
어...
어!
하지만 역시나 김지민 요즘 진짜 포텐 터지려고 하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지씨 부산 역시 지금 사실상 연이어서 내주면서 마음이 좀 많이 상했거든요.
자, 다른 트랙보다 이거 진짜 피지컬 중요한 트랙입니다.
최민석 선수 몸싸움 뒤가 없는데요. 일단 어떻게든 한 명 보내놓고 생각하자는데 그러다 보니까 뒤쪽에 파편이 많이 튀어요.
그리고 임재현 선수가 이거 미들 한번 묶어놓으려고 계속 삼 대 일로 버티려고 했었던 건데 이걸 우선 스타라이트가 뚫어냈어요. 물론 세 명이 멀긴 하지만 뭔가의 가능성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첫 번째 랩 끝냈거든요. 이어지는 두 번째 랩. 하지만 여전히 전대웅과 김지민, 노준현이 one two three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정재는 노준현 선수에게 빨리 붙어줘야 되고 지씨 부산은 일, 이, 삼 위가 서로 라인 겹치지 않게 거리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거리 유지 잘해주고 있고 노준현 선수 차라리 감속해서 김정제 선수 한번 몸싸움 걸어줘야 되지 않을까. 오히려 붙다가 김정제 선수가 올라올 수 있는 시간.
아, 김정재!
오! 이걸 밀었어요.
들어 올렸죠?
이 선수 전차부대 나왔나 그랬죠? 아, 몸싸움이 완전
와,
완전
달라졌어요.
진짜 예, 예비군 일 년차 강하네요.
탱크처럼 밀어붙였습니다. 이거 이러면 원투만 깨면 된다라는 브리핑이 있는 상황.
붙었어요. 김정재가 또 붙었어요.
어차피 자폭이 안 되거든요.
밀어요. 툭툭 라인 꼬았어요.
잘 꼬았죠?
뛰어!
라인 밀었고 이러면 우선 원투는 깼는데요.
김정재!
하지만 김지민
아! 한 번은 허용해도 김지민 두 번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영리합니다.
그런데 또 원투 깨면은 얘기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깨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이제 이 라인에서 깨도 사실 전대웅이 멀어요.
자, 그대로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이번엔 지씨 부산 일 세트 세워 두 전대웅과 김지민.
자, 깨. 이번만큼은 전대웅 선수가 외롭지 않았습니다. 김지민 선수가 김정재, 최민석이 연속적으로 시간차 공격을 퍼부어도 다 막아줬거든요.
그러, 뭐 그러한 상황에서 사실 김지민 선수가 너무 잘 버텨줬기 때문에 이겼던 거긴 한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스타라이트의 이 어려웠던 상황을 김정제 선수가 또 뭔가를 만들 뻔했거든요. 일명 매드 무비 직전까지 갔었다라는 게 사실 아마추어 팀 입장에서 프로팀을 여기까지 지금 몰고 갑니다.
그냥 라인으로 혹은 블로킹으로 상대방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아예 들어서 맺혀버렸습니다. 그런 장면들이 나올 만큼 김정재 선수는 지금 몸싸움에 자신감이 있어요.
뭐 아마는 아마끼리, 프로는 프로끼리 지난 시즌은 그렇게 싸웠습니다. 그래서 뭐 붙어봤자 상관없는 뭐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충분히 위협하고 있어요.
그렇죠. 러너, 그 다음에 스피드 에이스 아니면 sweeper, 뭔가 지금 다 서로 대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마지막 경기까지 사실 선수들이 집중력이 중요한 건데 프로팀 입장에서 더 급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러고 따내야 됩니다. 이러고 못 따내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다섯 번째 트랙 바로 스타라이트의 선택입니다. 동화 잠자는 숲속의 거인 이어서 다섯 번째 계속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근데 지,
전대웅 선수의 주행은 놀라운 부분이 있고 김정제 선수의 일 대일 몸싸움은 진짜 더더욱 놀랍네요.
이게 물론 파라곤이 가장 안정적인 카트 body긴 하지만 사실 능력치 자체는 볼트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익숙함의 차이인데 사실 오늘 노준현 선수가 적응을 잘하지 못하고 있는 게 뭐 이스테츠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아쉽긴 할 것 같습니다.
최민석 선수가 몸싸움 거는 타이밍 자체가 지금 좋지를 못해요.
거기다가 순위가 사실 임재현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포지션이거든요.
그러니까 최민석 선수가 차라리 순위만 타줬으면 지금 상위권에 두 명이 쌓여 있었을 텐데 중위권으로 떨어지고 나니까 싸움이 좀 안 되죠.
아, 이거 다섯 번째 트랙은 좀 많이 벌어지는데요.
거기다가 노준현 선수 입장에서 왜 이렇게 앞에 안 가? 내가 빨리 가고 싶은데 이러면서 압박 줄 수 있는데 정유민!
어!
아!
그래도 한 명 날려버리고 예, 사, 오, 육 바짝 붙어서 쫓아가고 있으니까 변수는 있죠.
일단 노준현을 젖혀내야 되는 최민석 선수. 아, 최민석은 이게 괴롭혀주는 장면까지 좋았는데 충분히 위쪽으로 올라가는 장면은 좀 덜 보여줬었는데요.
근데 듀얼 부스터 타이밍에 아웃으로 빠지면서 역전각 잡은 건 최민석 선수가 진짜 굉장히 영리하게 잘하면서 원투 많이 붙어줬어요. 과감하게 한번 가보나요?
자, 공격할 게 아니라 순위 타면서 좀 기다려줘야 돼요.
자, 밀어버리면 two three 터트린 것 같은데요, 이거?
김정재 선수부터. 아, 근데 본인 팀도 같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김정제 선수가 합류할 때까지 기다렸어야 돼요.
아,
이건 공격을 할 게 아니라.
아, 근데 순위가 좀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네요.
멀어졌기 때문에 이거 최민석 선수가 전대웅 선수까지 붙기가 약간 힘들 수도 있어서 아니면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는 것 같은데요.
아, 기왕, 예, 기왕 이렇게 된 거 일 위라도 잡아야 되는데 오늘 안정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실수.
이렇게 되면 일, 삼을 얻어내면서 여유 있는 마무리를 지을 듯 보입니다. 결국 이스타치가 경기를 잡아내는군요.
확실히 팀워크가 조금 흔들리는 상황에서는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앞설 수 있거든요. 지금 최민석 선수가 약간 욕심이 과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전대웅 선수가 물론 김정제 선수에게 한두 번 밀리는 장면들이 있긴 했었지만 확실히 전대웅 선수의 장점은 누군가 한 명이 제대로 백업만 됐을 때는 러너로서는 확실히 일 티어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치고 나갔을 때는 안 잡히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건 좀 아쉬울 수도 있겠네요. 이게 선전을 안 했으면은 스코어상으로 봤을 땐 아마추어 팀들이 좋은 장면을 보였다. 뭐 이 정도로 끝났는데 먹을
네.
네, 장면은 이겼는데 전체 게임은 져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이어진 거죠.
뻔했거든요.
이게 막상 진짜 클립이나 하이라이트가 나오면은 오히려 <laughs> 스타라이트 클립이 좀 더 있을 네. 정도로 굉장히 명경기를 보여줬었지만, 그러니까 지씨엠 부산이 확실히 체계적인 프로팀으로서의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 마지막까지의 집중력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승부는 네 번째 트랙, 다섯 번째 트랙 뭐 이런 장면에서 많이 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야, 이스테츠가 첫 번째 세트를 얻어냈어요.
유민선 선수가 긴장을 조금 많이 했던 장면이었죠.
예, 근데 이런 장면이 있긴 했었지만 사실 마지막까지 좀 봤을 때는 그래, 그래서 좀 아쉬운 거죠. 여기서만 같이 좀 잘 버텨줬으면 좀 한두 번씩 무너지는 모습들이 역시나 아마추어 팀의 약간의 단점들은 보이긴 했었어요.
네, 이 위에서 작업을 걸려고 했었지만 결국에는 쌓여버린 순위를 되돌리지 못했고, 아, 이 장면.
안 밀려요.
네.
예, 김정제 선수도 안 밀립니다. 보통 이제 막 이게 군대 갔다 온 선수들이 시야가 좁아지고 피지컬이 조금 안 좋아지면서 몸싸움에서 항상 밀렸었거든요.
근데 다 해냈고 또 버텨주고.
네. 그러니까 주행은 뭐 타임 어택 하면서 주행감은 어떻게 해서든 찾는데 이런 피지컬, 피지컬적인 측면에서 항상 떨어졌었던 걸 김정제 선수는 응, 아니야.
음.
군대 갔다 와도 할 수 있어. 막 이런 지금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반대로 최민석 선수는 주행이 굉장히 좋고 몸싸움을 적극적으로 걸긴 했는데 실수가 너무 많았죠.
네.
그리고 뭔가 상대가 약간 헤어핀에서 뒤뚱거리는 타이밍을 되게 잘 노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으로 밀어버리고. 하지만 이 김지민 선수의 포텐은 아직까지도 더 터질 게 남아있는 듯한 어, 모습이 있습니다.
음. 오늘 몇 번 수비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뒤쪽으로 밀리는 순간에도 다시 한번 자신의 몸을 아, 바로 잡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좋은 장면들.
그렇죠.
지금 이 장면도 그렇고 밀려 나갔습니다만 나중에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장면도 있었거든요.
네, 최민석 선수가 앞쪽에서 진짜 열심히 따라가 봤는데 맨 마지막까지 전대웅 선수와 어, 그 뒤쪽에서 따라오는 지씨부산 선수들이 순위를 워낙에 잘 쌓아줬죠.